안녕하세요. 도색하는 대순입니다. 오늘 도색할 모델은 엘다 크래프트 월드의 엘다. 자, 거기에서도 알라이톡이라는 그 크래프트 월드의 엘다를 도색해 볼 건데요. 일단 모델 자체는 가디언이라는 엘다의 아주 기본적인 보병 모델이고요. 자, 일단 이제 이거를 도색해 볼 텐데, 일단은 제가 검은색으로 priming을 마쳤습니다. 검은색으로 priming을 마쳤고요. 그러면 지체하지 말고 도색을 시작해 볼까요? 뭐 시간은 금이니까요. 자, 일단은 알라이톡인지 일라이톡인지 어쨌든 그 모델의 처음 색깔은 일단은 파란색입니다. 짙은 파란색인데, 제가 무슨 도료를 쓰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할 수 있는 색이 칸토 블루라고 생각해요. 자, 칸토 블루를 도색해 줍니다. 자, 칸토 블루를 이렇게 모델 전체에다가 이렇게 발라줘요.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, 알라이톡인지 일라이톡인지 이 크래프트 월드의 갑옷 색깔은 그 머리색은 달라요. 머리색은 노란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란색은 이 파란색으로 안 덮을 거예요. 뭐 덮어도 상관은 없는데, 그래도 안 덮을 거예요. 굳이 물감을 낭비할 필요는 없잖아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파란색을, 칸토 블루라는 색이 참 검은색 위에 잘 발립니다. 참 그래서 완소의 색깔이에요. 완소의 색깔. 제가 보기에는 이게 GW에서 만든 시타델 페인트 중에서 상당히 왔다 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자, 이렇게 꼼꼼히 도색을 해줘요. 자, 참 제가 이번에 또 어떤 많은 분들이 이제 도색을 하면서 썰을 풀어달라는 비공식적인 요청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썰을 조금 풀면서 도색을 할 거예요. 만약에 그 썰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러면은 어쩔 수 없고요. 제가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으니까 포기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도색이 일단 1차적으로 끝났습니다. 파란색이 좀 묻긴 했죠, 헬멧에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소소한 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도색할 거는 보자. 자, 그 다음 도색은 노란색 헬멧이죠. 헬멧은 노란색인데 바로 노란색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. 요 에버랜드 선셋이라는 여기 이 도료를 바로 발라도 되는데 그 도료를 바로 가진 않을 거예요. 노란색보다 더 검은색에 잘 발리는, 요 타우 라이트 오커를 발라도 되지만, 그것도 안 바를 겁니다. 제가 바를 거는 바로 우샤티 본이에요. 이 우샤티 본을 검은색의 위에 발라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총이 일단 우샤티 본을 쓴 이유는 총색이 일단 우샤티 본이에요. 엘다들은 그 총몸 재질이라는 게 이제 모든 그 건축 재질이나 총이나 모든 이제 재료를 엔간하면 레이스 본이라는 그 자기네들만의 특수한, 그걸로 하거든요. 그 재질로 하는데 이게, 엄청 가볍고 그 또 내구성도 튼튼하고 게다가 또 어떤 부가 효과들도 여러 달 수 있다고 하네요. 일종의 얘네들만 쓸 수 있는 미스릴 같은, 그런 느낌이죠. 자, 어쨌든 이런 걸로 하기 때문에 일단 뼈색입니다. 이 총이. 총몸을 뼈색으로, 도색을 해줄 겁니다. 이게 요 재질이 참, 재질이, 뼈긴 한데, 일단 요렇게 했고요. 이 엘다가 참, 헬멧도 여기 우샤티 본이라는 색깔로, 일단 한번 칠해줄 거예요. 많이 칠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한번 입힌다라는 색, 그 느낌으로만 해주세요. 왜냐면 한 번에 색을 다 깔끔하게 입히겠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물감을 여러 번 입혀야 되는데, 그러면 이제 물감이 자연적으로 떡이 져요. 떡이 지면은 디테일은 다 망가지고 화는 나죠. 그리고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, 칼로 갉아내거나 신나로 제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자, 일단 이렇게 기본적인, 베이스 색이, 대충 끝이 났네요. 자, 이렇게 되면은, 자, 여기서 한번 여기서 이제 쉐이드를 해야겠죠? 우리들의 쉐이드. 자, 쉐이드는 일단은 여기 이 파란색 부분은 거기에 걸맞는 쉐이드가 있어요. 드라켄호프 나이트 쉐이드라는 녀석입니다. 이 녀석을 적절하게 써줄 거예요, 제가. 자, 이 녀석을 적절하게 이렇게 슈트 부분을 이렇게 칠해 줄 거예요. 슈트 부분을 이렇게 칠해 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슈트 부분을 칠해주고요. 자, 이러면 약간 육안으로 보면 확실하게 느낌이 나거든요. 이 쉐이드를 발랐나 안 발랐나. 근데 이게 웹캠으로는 잘 보이는 게 좀 힘들어요. 아무래도 눈보다 아직은 이 기계가 더 잘 찍는 건 아닌, 그 시대가 왔나? 어쨌든 <laughs> 아니면 제가 그냥 싼 웹캠을 쓰는 걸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이렇게 드라케노프 나이트 쉐이드를 모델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요. 물론 헬멧과 총몸은 다른 쉐이드로 할 겁니다. 다른 쉐이드가 뭐냐? 자, 여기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쓸 거예요. 자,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총에다가 발라줍니다. 이러면 훨씬 더 느낌이 살 거예요. 얘가 지가 알아서 명암을 넣어주니까요. 지가 알아서 명암도 넣어주고 참 효자예요, 효자. 이 쉐이드 도료가 소모량만 좀, 어떻게 되면은 소모를 많이 하면 많이, 제가 소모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도 그것만 빼면은 이제 완벽해요, 이게. 퀄리티를 확 높여줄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 우샤티 본에다가도 아그락스 어시 쉐이드를 발라주면 되는데, 일단 저는 그거 좀 뛰어넘을게요. 이번에야말로 아발란드 선셋이라는 노란색을 발라줍니다. 제가 노란색을 왜 이렇게 노란색에 신경을 쓰나 이렇게 궁금하시죠? 왜냐면 노란색이 진짜 빌어먹게, 이게 좀 나쁜 말이긴 한데 정말 안 발리는 색이에요, 이게. 검은색 위에는 정말 안 발리는 색이니까, 제가 지금 우샤티 본을 발라서 이렇게 그나마 발리는 거지, 만약에 <laughs> 검은색 위에 그대로 바르잖아요? 그럼 진짜 미쳐요. 안 가려져요, 발랐는데. 어쨌든 자, 이렇게 저는 도색을 했습니다. 자, 이러면 노란색이 발라졌죠. 자, 노란색이 아름답게 발라졌죠. 자, 예. 너무 도료를 많이 쓴 감도 있는데, 괜찮아요. 나중에 마르면 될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게 이 아바란드 선셋이라는 이 도료가 마르면, 예, 이것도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발라줄 거예요. 그러면 예, 티가 확 날 겁니다. 일단은 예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쉐이드가 마를 때까지 예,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그 시간 동안 여기 살짝 요런데 그 총을 잡고 있는 손을 다시 파란색으로 덮어주는 것도 괜찮겠죠? 자, 그러면 네, 다음 파트 2에서 뵙겠습니다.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뿅!